완전히 상반되는 무언가를 가지고 직접 뼈저리게 느껴보고 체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극과극 신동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발 마사지. 참 좋은 기획이에요. 제가 발 마사지를 받아본 거 아니겠습니까? 발 마사지의 반대, 손 마사지 아니라 싸게 받는 거랑 비싸게 받는 거. 발에 받는데 발로 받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기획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저는 마사지를 뭐 많이 받는 사람이 아니라서 잘 모릅니다. 오늘의 극과 극은 이렇게 발에 받는 대 발로 받는. 이게 무슨 의미죠?
발에 받는 마사지는 원래 알던 그 발 마사지, 발로 받는 마사지는 발로 하는 마사지.
네. 발로 이렇게 한다고요? 발로 마사지? 아, 근데 등 같은 거는 어릴 때 이제 부모님들이 등에서 좀 밟아봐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느낌인가요?
전혀 달라요.
전혀 다르다고요? 오늘의 극과 극은 어쨌든 저도 정확히 이해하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발에 받는 발 마사지. 제가 지금 말을 이상하게 하는 거죠? <laughs> 발 마사지인데 발에 받는, 발 마사지인데 발로 받는. 아닌데. 아무튼 오늘의 주제 발 마사지 직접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열리네요. <laughs> 오늘 항상 고생만 하다가 딱 봐도 고급스러운 곳으로 왔네요. 이런 대접 좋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벌써 기분이 좋아지네요.
상담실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상담 오래 하셔도 됩니다.
시원한 오미자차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예, 예. 아, 오미자차 다섯 가지 맛이 나잖아요.
<laughs> 여기 성함부터 해서 그때까지 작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성함, 성별, 방문 경로, 제작진의 강압적인 사후 관리는 어떤 방법으로 하실 예정인가요? 방치하겠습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알기로 이제 발로 이제 얼굴을 마사지를 받는다라는 것만 듣고 궁금해가지고
네. 네. 그러시면은 어디가 더 멋있어지고 싶으세요?
하나하나 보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흩어져 있는 이 이목구비들을 어떻게 조화롭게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조화롭게 지금보다 더 멋있어지실 수 있어요. 음.
오.
<laughs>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어.
이쪽 라카에 편하신 옷, 지금 입고 오신 옷이랑 소지품 넣어주시면 되시고, 제가 바지가 여기 밑에 준비되어 있어요.
아, 네. 네네. 네. 아, 바지는 뭔가 소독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군요.
네, 소독도 되어 있고 입으셨을 때 따뜻함을 드리기 위해서 만져보시면 따뜻하죠.
네. 음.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laughs> 밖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네네. 네.
실례하겠습니다.
프라이빗한 이 룸에서 저는 이제 관리를 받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휴대폰 충전기도 세 가지 타입 다 있습니다. 무대기 배려가 있고요. 어, 굉장히 좋네요. 어, 이 금색으로 뭔가 수도꼭지. 오, 여기 되게 좋은데요? 앞으로 이런 기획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뭐 이상한 놀이기구 태우나 있고. 자, 좋습니다. <laughs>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발이랑 손 소독 후에 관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은 편하게 계세요.
아, 선생님 손발에서.
네.
아, 역시 시간은 몇 분 정도 걸리는 건가요, 이게?
시간은 십오 분 정도?
이 십오 분 만에 이게 변한다는 게 대단한 것 같은데요?
어깨가 많이 안으로, 네, 굽어요.
넓죠?
굽어져 있으세요.
굽어져 있죠.
네.
굽어져 있다는 게 이게 내려가 있다는 건가요?
아니요, 앞으로 말려있다. 네.
아,
아까 앉아 계실 때 약간 이렇게 구부정하게, 네.
아,
바로 관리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프진 않으신가요?
네. 아, 지금 발인가요, 혹시?
네. 손 같죠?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보다 되게 유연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손도 느껴지고 발도 느껴지는데요?
네, 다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허벅지까지 하는 게 이제 가격대도 가장 올라가겠네요.
네, 여기 하트를 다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이게 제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가장 비싼 걸로 받겠습니다.
음.
<laughs> 역시 왓더펀 돈으로 하는 게 가장 즐겁습니다. <laughs> 이제 저는 남자 삼 호입니다. 하루에 호사를 누리는 게 굉장히 기쁘네요. 발로 마사지 받다가 살짝 그 흔적이 남아있는데 되게 좀 애매하게 이거 나만 불편해? <laughs> 이거 나만 불편해 이거? 어, 발 마사지다 보니까 진짜 발을 되게 세세하게 신경 써주고 계십니다. 경력이 되게 오래되셨을 것 같습니다.
저요?
네.
네, 오래 했죠.
한 십 년 정도 하신 건가요?
네.
아, 뭔가 고수의 손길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감사하네요. 발이 힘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발이 손보다 더 면적이 크기 때문에 부드럽고요.
네. 네.
그리고 깊이감이 더 좋기 때문에 이제 손보다 발로 했을 때 더 결과가 좋아요.
음. 아.
발로 관리한다고 하셨을 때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나셨나요?
굉장히 불편할 줄 알았습니다.
<laughs>
뭔가 이제 기분이 그렇게 이렇게 좋지는 않을 거다, 뭐 그렇게 그냥 밟힌다로 생각해가지고 이 채널이 사실 그렇게 어허, 아하, 고급스러운 채널이 아니거든요.
음, 네. <laughs> 어, 굉장하신데요?
어느 부분이 굉장히 됩니까?
<laughs> 얼굴이 <laughs> 오늘 부으신 게 아니시죠?
아, 예.
<laughs>
요즘 많이 먹어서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예.
지금 아프신가요? 조금 더 부드럽게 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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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리를 받으면 멍이 든다라는 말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네.
저희는 멍이 들지 않고도 이제 시원하면서 변화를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세요.
어... 이게 발이라서 약간 간지러움 못, 못 참는 분들 있지 않나요?
있어요.
그렇군요. 이걸 낮에 받으면 되게 나른해져서 하루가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확실히 끝남을 알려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거울 봤는데 여전히 못생긴 것 같던데.
네. 예?
<laughs> 아, 근데 좀 그 확실히 저는 턱이 조금 그 얇아진 것 같아요.
네. 턱 라인이 그 보여드리려고 제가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네네. 오! 호호호호.
일회만으로도 이렇게 작아졌죠?
진짜.
음.
오.
보시면 전체적인 선도 정리되시고 작아지셨고, 그쵸?
몇 미리 정도 준 거네요. 오. 제가 좀 큰 편이군요.
그래서 네, 꾸준히 받으시면 평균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오.
물 많이 드시고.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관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개의 마사지를 아주 기분 좋게 받고 왔습니다. 발로 받는 발 마사지. 이름이 두 가지를 받았죠. 제가 솟은 어깨를 이렇게 좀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고, 또 하나는 뭐였나요?
광.
광대. 제가 평소에 광대가 좀 튀어나왔나요?
네.
그래요?
네.
이제 알았네? <laughs> 이 두 가지를 합친 가격이 사십만 원. 원래 이렇게 받는 분들은 뭐 거의 없으시고 원래 이제 십 회 패키지 뭐 이런 식으로 받으신다고 해요. 그 다음에 진짜 우리가 알던 평소 그 발 마사지, 개인적으로 조금 아팠지만 멋있게 저는 참아냈습니다. 멋진 모습 보시죠. 두 가지를 사실 비교하자면은 그게 좀 어려운 게, 하나는 정말 그 하체 쪽이었고 하나는 상체 쪽이어서 다리를 많이 쓴다거나 많이 서 있는 직업 이런 분들에게는 다리 마사지가 좀 더 좋겠고, 저처럼 얼굴이 좀 빻았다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laughs> 얼굴을 좀 받는 것 같은데, 이제 하면서 느껴진 것은 중요한 자리, 결혼식 전 부모님에게 한 번씩 해주면은 아우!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발 마사지, 발로 받는 마사지 체험해봤습니다. 극과극 멋진 기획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집도 발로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